제주 지역 인구가 급증하면서 도의원 선거구 두 곳을 분할해야 하는데요.
선거구 획정위원회는 교육의원과 비례대표 의원 수를 줄이는 대신 도의원 수를 두 명 늘리는 가장 손쉬운 방법을 택했습니다. 박주연 기자입니다.
현재 제주도의원 선거구 스물아홉 군데 가운데 인구 상한선을 넘어선 곳은 두 군데. 대규모 택지개발로 아파트 단지가 들어선 삼양과 봉개, 아라동 선거구와 그린벨트가 해제되면서 인구가 급증한 삼도 일, 이동과 오라동 선거구입니다. 결국 도의원 선거구 획정위원회는 도의원 정수를 현재의 마흔한 명에서 마흔세 명으로 두 명 늘리는 제주특별법 개정 권고안을 확정했습니다. 교육의원과 비례대표는 현행 체제를 유지하기로 했습니다.
일반 행정자치가 교육자치 에, 지배 결과를 심화시키고 비례대표 의원 축소에 대해서는 여성, 장애인 등 소수계층이 참여 여부를 제한한다는 문제가 제기되었습니다.
획정위는 이 같은 권고안을 제주도에 전달했고 제주도는 도의회 동의 절차를 거쳐 오는 팔월까지 특별법 개정 절차를 마무리할 계획입니다.
획정위원회의 의견을 저희가 존중해서 우리 중앙정부라든지 관계기관들하고 이 부분을 최대한 실현시킬 수 있도록.
안을 가지고 의회 전체 의원들이 앉아서 그 간담회를 한번 해야 되지 않겠나 이런 생각이 듭니다.
한편 선거구 획정위원회가 실시한 도민 여론조사에서는 도의원 정수를 현행대로 유지해야 한다는 의견이 많았습니다. 도의원 설문조사에서는 교육위원을 폐지해야 한다는 의견이 가장 많았습니다. 이에 따라 도민 여론과 다르게 가장 쉬운 방법을 선택했다는 논란이 일고 있는 가운데 정권 교체기와 맞물려 특별법 개정도 쉽지 않을 것이라는 전망도 나오고 있습니다. 엠비씨 NEWS 박주연입니다.